하루카의
으악, 똥 밟았어!
음.
아기 곰이 숲속을 거, 걷다가 그만 똥을 발, 반, 반?
겉, 밟았네요.
발, 밟았네요. 으악! 누구, 누가 여기에 똥을 싼, 싼 거야? 내가 길에
내가 내가 산, 산 거야?
다 똥 싸,
발에다가?
쌌.
지.
네가 길에다 똥 쌌지?
아니야. 난 언제나 변기에 똥을 놓아. 그럼 내가 길에 다 똥을 싸구나. 봐, 난 언제나 변기에
아니, 아니야.
만 똥을 놓아. 길에 똥을 싸 개너지. 아니, 난 매일 매일 변기에만
서비스.
똥을 놓아. 드디어 찾았다. 아무데나 똥을 싸면 안 돼. 똥이 마려우며
변기에 앉아.
똥을 놓아야 해. 우리처럼 말이야.